오케이. 자, 여러분 방금 화면 보셨나요? 방금 화면에 아주 크게 컴퓨터는 <laughs> 컴퓨터라고. 야, 이거 없을 때는 뭔가 섭섭했는데 나오니까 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지 않아요? 어쩔 수 없죠, 여러분. 우리 스폰서예요. 그렇죠?
사랑해요, 고마워.
자, 여러분 방금 화면에 아주 크게 커서라고 적혀 있었죠? 이 커서 impostor는요, kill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그냥 impostor 같은 일반 kill이고요. 하나는 저주예요. 이거는 모션도 없이 그냥 바로 죽습니다. 그리고 바로 kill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double kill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강력한 impostor죠. 엄청납니다 이거.
이쯤에서 등장해줘야겠죠? 대장님, 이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근데 또 이게 굉장히 사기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우리 또 꿀꿀단 분들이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그냥 impostor를 하는 것보다 이걸 넣어도 괜찮다고 제가 판단을 해가지고 지금 일단 넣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기 전에 잠깐만! 영상에 등장하는 직업들을 추가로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왜냐고요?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revenger라는 직업이 뭐냐면요, 일단 첫 번째 시민편입니다. 여러분 인포 올리신 분 저 한번 죽여보시겠어요? 제가 죽으니까 갑자기 스킬들이 생겼죠. revenger 시민은 이렇게 죽게 되면은 impostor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스킬을 쓰면요, impostor가 움직이지 못하고 가만히 서 있게 됩니다. 그리고 칼 표시를 누르게 되면 이 칼 표시 동안 kill을 못하게 돼요. 그리고 이 마지막에 이 스킬은 잠시만, 대상을 지정하면은 그 대상 위치로 순간이동합니다. 대상을 impostor로 설정하고 여기서 누르면 어, 또 맞네. impostor로 대상을 설정하고 그 대상한테 가가지고 하니까 되네. 반대로. 근데 이것도 잘해줘야겠죠, 여러분? 이걸 했는데 impostor가 눈치채고 아, 얘 죽여야겠다 하면 죽이면 안 되니까 바로 kill을 못하게 만들고 멈춰줘야 돼요. 이 copier는 뭐냐면요, 말 그대로 카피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얘는 시민편도 아니고 일단 인포편도 아니에요. impostor한테 가서 카피를 해버리면 제가 impostor가 됐기 때문에 시민과 이 대 이가 돼서 게임이 끝난 거예요. 자, 민트님 revenger죠? 자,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자, 주황님 저 죽여보세요. 저는 revenger를 카피했기 때문에, 와, 야, 씨발 revenger가 두 명이면 인포 어떡해. <laughs> 한마디로 시작할 땐 중립입니다. 시작할 땐 중립이지만 카피를 하는 순간 본인의 직업이 정해지는 거예요. 시민인지 impostor인지 뭐 특수한 능력 특수 직업인지.
자, 그러면 이 커서 모드를요, 커서, 카피어, revenger를 넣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서 모드 let's go go.
와! 첫 판부터 커서라고? 모션도 안 뜨는 이 직업을? 아, 너무 즐겁네요. 전등부터 끌게요, 여러분. 어? 아니 뭐야 이거. 아, 리포스 아, 아 이거 여기 좀 에바였는데? 관리실. 아, 창고로 할까? 민트님 역주행하면서 오셨는데.
저 전기 꺼지기 전에 거기로 지나왔는데.
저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파랑님, 방금 전기실 들어오셨습니다. 핑크님.
파랑님. <laughs> 파랑님 방금 전기실 왔대. 파랑님 어디에서 가셨어요? 무기고에 계신 것까지 봤었는데.
전 지금 막 통신실.
아, 지금 막 통신실 얘기하면 어떡해. 일부러 까맞췄는데. 아!
저 무기고에서 창고 지나서 전기실 갔어요.
파랑님 전기실 쓱 들어오시더니 나가려다 다시 저한테 붙으셨습니다.
음, 지금 동선만 보면 파랑님, 주황님 가능한데 도박하지 말죠. 카피어도 있을 텐데 카피가 인포되면 그냥 끝날 수 있어서. 파랑님 왜 이렇게 불쌍하냐? 예전부터, 아니 얼마 전부터 계속 왜 이렇게 억울하게 억울하게 <laughs> 계속 파랑님, 아니, 파랑이 동선이 이상하니까 계속 억울하게 뭐 잡혀. 자, 저주키를 활용해야겠죠? 더블 킬. 도망가! 도망가! 저는 거 나 몰라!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어, 저 씨씨 켜져 있었어. 잠시만. 아! 아, 씨씨. 에? 파랑님 관리실이에요?
일단 파랑님 시체 관리실입니다.
아, 씨씨 켜져 있었나? 저 나올 때 파랑님 살아있었는데?
핑크님, 의무 복도에서 원자로 오시던데 제가 막혔을 때 막 복도 들어오셨거든요.
아, 전턴에 연핑크님 자작일 수도 있긴 했겠네요.
전 파랑님 인포 같아서 혹시나 죽을까봐 오시길래 바로 빠진 거거든요. 씨씨로 관리실 간 사람 본 사람 없어요?
막혔을 때 시체 보였고 돼지가 의무실 복도로 오길래 도망쳤어요. 바로.
일단 킵해. 오씨, 말 잘한 것 같아. 일단 킵해. 킵할게요. 아, 노랑 봤으면 나 진짜 그냥 죽은 거였어. 어우, 씨씨가 켜질 줄이야. 와. 야, 이거 겁나 좋은데? <laughs> 더블 킬 되니까 겁나 좋은데? 자, 바로 원자로로 한번 모을까요? 원자로 가서 더블 킬 할까?
어! 아! 안 돼! 아, 왜 돌아왔어! 아!
돼지생님.
왜요, 민트님? 저 매니폴드 하는데 핑크님 올라오셔서 더블 킬하고 저보고 놀래서 리포트 하셨어요. 저 원자로 들어가는 거 아마 민트님이 보셨을 거예요.
핑님 씨씨 배선에 붙어 계시고 연핑님이 내려오셨는데.
저 한 번도 의심선상에 있지 않았어요. 크크크.
아니, 제가 첫 판부터 그런 완벽한 직업에 걸릴 리가 없지 않습니까? 저 군림보예요. 제가 과연 걸렸을까요?
후어 뭐지?
핑크님 씨씨 배선했는데 다시 올라오실 이유도 없지 않나요? 도신 가시죠. 도신으로 갑시다! 솔직히 뭐 내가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인데 한 명만 한 명만. 아니 아니 이 직업 너무 사기 아니야? <laughs> 아니 첫 판부터 걸려준다고?
이미 왜 첫판 인포임?
이 나쁜 돼지.
이거 너무 사기인데요? 그냥 더블 킬 싹 가능인데?
와, 일 킬밖에 못했다.
와, 이거 저 영상각 커서 뽑았으니까 뺄까요? 너무 센.
이게 무슨 소리야?
와우. 아니 또 커서라고? 아니 이런 좋은 직업을 저에게 두 번씩이나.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자, 지금 원자로를 한번 터뜨리겠습니다. 뭐야, 원자로에 게임 끝나는 거 아니지? 그냥 죽었나? 아, 아 그냥 눈치까고 킬해버릴걸.
더블 킬.
와! 이 킬을 했어?
식당 더블 킬이네요.
커서가 죽였나봐요. 아, 내가 안 죽였는데 커서!
관리 복도에 있었던 사람은 제외네요. 식당에서 더블 킬하고 좌측 또는 우측으로 도망가고 문 닫은 것 같아요.
저는 관리였습니다. 아, 근데 저는 민트님이 내려오면서 문을 닫는 거 봤거든? 그럼 식당에 있는 게 범인인데?
중앙식당 아니에요. 저 중앙전기에서 본 거 같은데 중앙전기 근처 창고 아님 하부에서 죽은 거 같아요.
오, 초반 혼자 이 킬을 활약을 하셨다. 내가 나서야 될 텐가? 잠시만, 이 저주 킬은 바로 되지 않나? 지금 전등 꺼져 있지? 저주 킬은 바로 되잖아. 바로 저주로 죽여버리고. 바로, 바로 죽여버리고 식당 닫고. 자, 더블 킬 가가 한번 봅시다. 사람이 없네. 죽였죠? 오, 뭐야! 와! 야, 인포 카피했어! 아, 뭐야! <laughs> 뭐야! 보라님 카피어였어? 어떻게 알고 카피했어요?
그냥 눈앞에 있어서 해봤어요.
아, 저한테 한 거예요? 와! 참고로 첫 턴에 커서 킬 안 했습니다. Impostor 혼자 이 킬. <laughs> 두 번째 턴에 저주 킬만 두 번 한 건데. <laughs> 와, 커서 겁나 좋다. 커서 걸리고 지기가 더 어렵겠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킬이 두 개나 있는 커서를 해봤는데요. 와, 이게 그냥 더블 킬 쌉 가능해. 하나 저주kill은 모션도 안 뜨니까 와, 진짜 완벽하네요. 시민에 좀 좋은 직업들을 많이 넣어놔가지고 했는데도 와, 이거 너무 강력하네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